이 시각 시황입니다. 현재 국내 증시 양대 지수 모두 내림세입니다. 코스피 4,000피를 회복한 이후에 하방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0.75% 약세로 4,000선 간신히 지켜냅니다. 4,005포인트고요. 코스닥은 0.13% 내림세 930선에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급 상황 보시죠. 유가증권시장 오늘은 메이저 수급 주체 양 매도가 나옵니다. 외국인이 2,590억 원 팔아내고 있습니다. 기관 역시 982억 원 매도 우위 기록 중이고요. 현재 개인만 홀로 3,635억 원 순매수합니다. 코스닥 시장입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도 외국인은 팔아냅니다. 115억 원 매도 우위. 반면 기관이 157억 원 순매수하고 있고 개인 투자자가 554억 원 매수 우위 기록하고 있습니다. 등락률 상하위 업종 보시죠. 오늘은 신규 상장한 종목이 있기 때문에 생물공학 업종이 가장 큰 폭의 상승세 보여주고 있고요. 기계와 항공화물 운송과 물류 업종 상승률 상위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반면 반도체 쪽 약합니다. 반도체와 반도체 장비, 그리고 항공과 전기 유틸리티 업종이 하락폭이 큰 것으로 집계됩니다. 그럼 시장을 주도하는 테마, 종목별 시세 체크하시죠. 로봇주가 상승합니다. 간밤 테슬라 주가가 4% 넘게 뛰었었죠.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인공지능 개발을 가속화하기 위한 계획을 발표한 지 5개월 만에 로봇으로도 눈을 돌리고 있다는 보도가 나온 영향인데요. 이에 국내 증시에서도 로봇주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재 SJG 세종이 11.1% 상승하며 10,160원, 한라캐스트가 13% 가까이 오르며 17,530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현재 7% 반등합니다. 거래가 47만 6천 원. 두산 로보틱스도 4.6% 오름세로 8만 200원에 거래되고 있고 하이진 R&M까지도 5.3% 강세입니다. 현재 거래가 6만 1,700원으로 집계됩니다. 건설 중소형 관련주가 상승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이탁 신임 국토교통부 1차관이 임명되면서 주택 공급 확대와 건설산업 정상화 등 국토부 주요 정책 방향이 속도를 낼 것이란 기대감이 반영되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쪽에서는 상지건설과 동신건설이 이미 상한가입니다. 9,840원, 23,150원 기록했고요. 일성건설이 24.2% 시세 분출합니다. 또 한신공영이 8.3% 오름세로 11,970원, SGC E&C도 2.1% 오름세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대표주 흐름이 좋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에서 자동차 섹터, 트럼프 정부가 자동차 연비 규제를 대폭 완화한다는 친기업 정책 기대감에 급등했었는데요. 또 미국에서 한국산 자동차 관세가 지난달 1일자로 소급해 15%로 인하될 예정인 가운데 현대차가 가장 큰 수혜를 볼 것이란 CNBC 보도가 나오면서 관련주 부각되고 있습니다. 현재 현대차가 2.6% 강세로 27만 3,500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또 HL만도가 8.2% 강세로 56,500원, 현대모비스가 4.7% 가까이 오르며 33만 4,500원에 거래됩니다. 그 외에 현대위아가 1.1%, KG모빌리티도 0.6% 오름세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규 상장한 에임드바이오가 면역항암제 섹터 상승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에임드바이오는 항체 약물 접합체 ADC 전문 바이오 기업으로 최근 바이오 산업에서 성장 가능성이 높은 ADC 관련 종목이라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는데요. 공모가 대비해서 주가가 4배 오르는 따따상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44,000원에 지금 기록되고 있고요. 그 외에 바이젠셀이 4.8%, 차바이오텍이 4.3% 오름세입니다. 와이바이오로직스가 9.3% 상승하면서 거래가 27,000원, 이뮨온시아도 1%가량 상승합니다. 거래가 10,350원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